Rosy glance in my direction caught me. Whole body, whole intention. A cold day, no surprise. Can't stand to watch you follow his steely lawn chair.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와, 벌써 십일월 중순이네. 오늘 친구랑 호캉스를 하러 갈 거거든요. 먼 데는 아니고 명동에 있는 레스케이프 호텔로 호캉스를 갈 거예요. 정확히는 회현역에 있는 레스케이프 호텔. 어, 다른 일반적인 호텔과는 다르게 주제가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부티크 호텔 같은? 요렇게. 사람들이 프랑스의 부티크 호텔에 방문한 것 같다. 어, 막 그런 후기가 많더라고요. 재밌을 것 같아서 여기를 예약을 했어요. 사실 지금 좀 정신이 없어요. 어제 밤에 갑자기 두통이 왔거든요. 아직도 그 두통의 여파가 남아있는 것처럼 머리가 그 띵한 느낌 아세요? 지금 그런 느낌이라서 머리가 이렇게 빨리빨리 회전이 안 되는 느낌? 잠도 안 깨고. 오늘 날씨가 어제부터 비가 와가지고 엄청 흐리거든요. 저는 날씨 영향을, 그 컨디션에 많이 영향을 받는 사람이라서 왠지 날씨 때문에 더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날씨가 만약에 좋았다 하면은 호텔 가서도 밖에 막 나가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호캉스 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기도 하고, 호텔에 가져갈 것들을 챙길 건데 이럴 때 머리 안 돌아갈 때 그냥 마구잡이로 챙기면 뭐 하나 꼭 빠뜨리고 온단 말이에요. 저는 그게 너무 싫거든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큰 역할을 하는 아이템이 아닐지어도 아 맞다 그거 빠뜨렸다 하는 그게 너무 싫어. 그 아쉬움이 너무 싫어. 그래서 지금 리스트를 작성을 해보려고요. 우선은 파티를 할 거니까 집에서 약간 그런 파티용품 같은 거 좀 쓸만한 거 챙겨갈 거거든요. 파티용품. 스피커. 저는 어디 여행 갈 때나 아무튼 어디서든 뮤직이 빠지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제가 하는 유일한 마약인 <laughs> 뮤직. 스피커가 있다는데요. 오, 기가지니 인공지능 스피커가 설치가 되어 있대요. 스피커는 굳이 안 챙겨가도 되고, 스킨케어 할 것들 팩도 하나 챙기고, 파티를 할 거니까 술을 조금 마실 거잖아요. 제가 알코올 쓰레기, 알스. 저는 술을 먹으면 꼭 다음날 그러니까 얼굴에 열이 많이 올라와서 트러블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팩을, 진정팩 같은 거 하나 챙기고, 음, 간단하게 메이크업 파우치도 하나. 사실 별로 챙길 게 없네요. <laughs> 하긴 뭐 일박 이일이니까. 일박 이일도 아니다. 그냥 정말 잠만 자러 가는 느낌? 아, 노트북. <laughs> 안 써도 됐을 것 같은 느낌? 배가 고프니까 일단은 시리얼 한 사발 말아먹고 준비를 해야겠어요.
진짜 귀엽죠? 요번에 새로 산 그릇인데 너무 귀여워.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카드를 만들었어요. 체크카드. 카드 디자인 종류가 네 가지 있었는데 뭐 라이언, 어피치 뭐 등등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짠! 어, 여기 숨겨져 있어. 콘이에요, 콘. 짠. 캐릭터가 아예 없는 블랙 카드도 있었는데 깔끔한 게 좋아서 그걸로 할까 하다가 이 콘이 너무 앙증맞아가지고 얘로 골랐어요. 카드 개설하면은 여기 서명란에다가 꼭 사인해둬야 되는 거 아시죠? 이게 키엘에서 요번에 holiday 시즌을 맞아서 보내주신 건데 아이고, 열려라! 우씨. 짜잔! 카렌듈라 토너랑 로션, facial 크림, 립밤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이런 village를 만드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걸 뭐라 그러죠? 종이로 된 건물들 이렇게 세워가지고 조립하는? 이따가 가서 친구랑 같이 조립하면서 놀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챙겨가고 이 조명이랑 이거 막 가랜드 같은 거? 이런 걸 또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거 챙겨가서 이걸로 꾸미면은 좋을 것 같아서 얘네도 챙겨가려고요. Bath salt인데 저희 집에 욕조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못 써본 거죠. 근데 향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거기에 욕조가 또 기가 막히게 예쁜 욕조가 있더라고요. 친구도 하라고 넉넉한 양으로 챙겨갈 거예요. 어, 저거 하얀 색깔 저거? 저거 <laughs> 뭐라 그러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 그것도 같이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 어, 예쁘다. 어, 좋아. 어, 만족.
이런 거 하나 사서 머리에 얹어 어때?
근데 좋은데?
어때? Good idea 아니야?
오, 야, 야, 둥지 같고 홀리데이 둥지.
이렇게 꾸는 거지.
깜깜한 밤이 됐고요. <laughs> 이제 진짜 잠만 자러 가고 있고요.
나 일 차선까지 껴야 되는데 껴줄까?
할 수 있어. 아직 세상이 살만하다는 걸 보여주자.
그렇지 못할걸? 퇴근 시간이라 다들 예민하다고.
공기 한 육십 퍼센트.
공기 구십, 소리 일.
<laughs>
<laughs> 끈적하다.
나 서울의 호텔을 진짜 오랜만에 가보는 것 같은데? 나 거의 가본 적 없, 없는 것 같아.
거의 안 가지 않나?
응.
서울 호텔은?
거기 이름이 레스케이프잖아.
응.
설마 Let's Escape의 줄임말일까? 나 아까 좀 그런 생각했어.
그럴싸한데?
<laughs> 방탈출해야 될 것 같은 이름 아니냐? 레스케이프.
살짝 흔들렸어.
어여, 예쁘네. 크리스마스네.
솔로 만세.
레스케이프 호텔 바로 옆에 신세계백화점이 있어서 여기서 저녁을 먹고 장을 보고 가려고요. 까사빠뽀.
어, 여기서 쉬하면 안 돼! 빠뽀!
<laughs> 어, 여기 되게 전망이 좋다.
예, 하나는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연어 아보카도를 하나랑.
사이다 하나 주세요.
토마토 소스고요. 이 소스는 갑각류 육수를 넣은 아메리칸 소스라고 합니다.
<laughs> 오, 갑각류 육수.
새우랑 가재 육수를 넣고 끓인
음.
연어 아보카도 롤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진짜?
그래서 엄마가 어, 이건 운명이다 하고 샀대.
<laughs> 야, 근데 예쁜데?
예뻐?
야, 근데 눈이 너무 아파. <laughs>
그 후레쉬 대신에 들고 다니려고.
요. 자, 이제 장을 소소하게 보러 갈 겁니다.
아닌데요? 소싸게 안 볼 건데.
아, 그래요. 어차피 뭐, 어, 지갑은 당신 몫이니까.
살림살이 참
<laughs> 랍스타 하나 간단하게 사고, 어, 트러플, 트러플도 하나 사고, 어, 슈퍼마켓.
되게 간단하다. 아, 간단하다.
메로골드는 뭐야? 원래 파티의 끝은 뭐다?
라면.
어, 라면이다. 와, 야, 사발면 조그만 거 나온 거야? 아, 원래 이 크기야?
원래 이 원래 왜 그래?
<laughs> 세상 왜 이렇게 얘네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조그매 보이지?
<laughs>
난 진짬뽕. 짬뽕으로 가겠어.
Look up from your telescope, take me on this journey home. I don't wanna wait no more.
이게 뭐야? 초콜릿? 왜 초콜릿을 생선 모양으로 한 거지?
Lay me down behind the moon, tell me you'll be home real soon.
먹어보고는 싶다. 아니, 가격 무슨 일이지?
I don't wanna wait no more. We could be Dancing in the stars, we could be floating all the way.
와, 로제 와인. 칸티라고 제가 화이트 와인으로 자주, 자주는 아니지만 잘 먹었던 건데 레드로도 괜찮다고 해서 요거 하나 사가려고요. 우리 일 박 하는 애들 맞아? <laughs> 야, 일주일 있는 애들 같은데? 와, 여기 멋있네.
갑시다.
이야, 멋있네. 두두두 두두.
As long as I'm safely in your arms, and it don't really matter where we stay. 'Cause space, space makes me sad.
우리 이백이 호지? 아, 이천이 호. 엘리베이터 찾다가 길 잃을 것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오, 여기가 키로세요.
아, 생각보다 넓다. 어, 난 너무 예쁜데?
그니까.
여기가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하던데 어, 난 너무 예뻐.
난
근데 테이블이 진짜 아담하다. 우리 여기서 파티해야 돼?
불이 안 켜지나 봐. 이게 끝인 것 같아.
아, 진짜?
화장실은 더 밝혀지거든? 이게 제일 밝은 거야.
어둑어둑하네.
어때? 우선 이렇게 해놓을게.
응. 복도가 진짜 예쁘다, 화장실이.
오브제들이 예쁘다.
음.
똥 쌀맛 나겠네. 아비브.
아비브 팩이 있다고?
Yes, 제가 말했잖아요.
어, 신기하다. 야, 여기 내 화장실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나 정말 매일매일 씻을 거야.
<laughs> 나 매일 똥 쌀 거야. 어, 좋아. 어, 좋다. 어.
야, 그러다 이러다 잠드는 거 알지?
기가지니. 기가지니. 아니. 이래서 애플 써야 되죠? <laughs> Hey, 지니. 어, 돼.
Turn on the 티비!
아니야, 노래 틀 거야.
해봐.
요청하신 음악을 재생할게요.
어, 뭐야, 이상한 거 틀었어. <laughs> 아, 뭐야, 이거. 커튼 열어줘.
전체 커튼 모두 엽니다.
나 늙었나 봐, 진짜. 나, 나 옛날에 꽃 선물 받는 거 진짜 싫어했거든?
나도 늙은 것 같아. 꽃이 너무 예뻐. 나도. 나도, 나도.
쓸모없다고?
나도, 나도.
진짜 예뻐.
여기가 뭐 전망은 딱히 그냥 도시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야경이 예쁘거나 그런 건 없네요. 바로 앞에 그냥 <laughs> 저희가 방금 다녀온 신세계만 떡하니 보일 뿐. 음, 진짜 완벽히 어울린다, 여기랑 꽃이랑. 너무 예쁘죠? 딱 연말 느낌 나는 꽃으로 제가 하나하나 다 골랐어요.
Feeling like Pluto, you already knew though. I'm hiding just behind the stars, but how come the stars don't shine when it's day?
이거 봐라.
How come the sky at night makes me this way? Why you so far away? Galaxy castaway.
약간 여기 주인장.
어서와, 내 별장이야.
어.
어.
왔어, 오늘. 오늘 쉬다가.
오늘 제 나름대로의 파티룩? 여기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 여기 옆에 트여져 있어서 나름 섹시한 벨벳 슬림을 가져왔어요. 이 액세서리도 좀 여러 개를 가져왔거든요? Pearl necklace. <laughs> 토하냐고.
너 발음이 그랬다고.
깔끔한 진주 목걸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여기서 한번 부츠를 신어볼 건데요.
짜잔. 완전 완벽해, 여기 디자이너? 아, 디자이너래.
그 디자인이야, 인테리어.
<laughs> 진짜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서 너무 좋다. 짠, 어때요? 제가 한번 꾸며본 조촐한 호캉스 파티 테이블. Yeah. 꽃을 사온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꽃이 진짜 다 했어. 짜잔. 제가 오늘의 파티를 위해서 또 챙겨온 아이템이에요. 초점! 이게 조말론 런던에서 이번 크리스마스 컬렉션으로 출시된 거거든요. 근데 bottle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올려만 놔도 딱 holiday 느낌 나면서 너무 예뻐. 이거 제가 집에서도 오브제처럼 그냥 이렇게 선반 위에다가 지금 올려두고 있거든요. 요번 크리스마스 시즌 limited 향으로 나온 거예요. bottle이 이건 좀 레전드야. 너무 예뻐. 약간 이렇게 불빛 진짜 예쁘죠? 이게 그 아르데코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디자인이 됐는데 아르데코 스타일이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 위대한 개츠비 그때가 딱 아르데코 스타일이거든요. 빈티지스럽기도 하면서 되게 화려하고 영롱한 느낌? 지금 이거 없는 느낌이랑 여기다가 딱 이렇게 있는 느낌이랑 다르지 않아요? 향이 특정한 추억이나 기억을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오늘 이 날을 딱 이 향으로 기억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Midnight Musk and Amber라고 해가지고 관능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맡았을 때는. 머스크 향인데 약간 달큰한 느낌의 머스크 향이에요. 근데 그 달콤한 느낌이 유치하지만은 않은 그런 느낌? 영화에서 고위계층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파티에 드레스 입은 여주인공이 딱 뿌리고 갈 것 같은 그런 향? 머스크 계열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관능적인? 관능적인을 다른 표현으로 무슨 단어로 할까? 섹시? 아, 근데 그 섹시가 고급스러운 섹시거든? 응.
김혜수 같은 섹시라고 해.
오, 약간 그런 느낌?
그치?
어, 약간 진짜 여배우, 우아한 성숙한 느낌? 그런 이미지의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Fragrance shower라고 해가지고 공중에다가 뿌린 다음에 그냥 그 떨어지는 거를 어, 이렇게 맞아야 된대.
뿌리고 가? 맞는 거야?
나 원래 손목에다 뿌리고 비비지만 않으면
가, 가랭이에도 뿌리고.
비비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냥 톡톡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뿌렸거든? 근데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뿌리는 거야. 공중에다가
뿌리고.
한 세 번 정도 뿌린 다음에 어, 어 그냥 이렇게 맞는 거야.
이렇게 마, 맞아.
이거 향 진짜 좋아. 일로 와봐. 저는 오늘 여기 이 룩 위에다가도 이렇게 뿌려주고, 그리고 오늘 여기 호텔 방이 제가 또 예상을 해왔는데 여기가 그런 막 디퓨저를 놓는다거나 이런 느낌으로 향이 딱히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무향이에요, 여기 방이. 그래서 여기 오늘 약간 테마 향처럼 뿌려줄 거거든요. 그거 알아? 나 내년에 서른이다. 딱히 상관은 없거든? 더 이상 젊은이가 아닌 느낌은 있어. 이제 어리다라는 단어가 나한테 적용이 안 될 것 같아.
무색해? <laughs>
그런 나에게 어울리는 향이야.
축하한다. <laughs> 야, 축하 파티 하자.
<laughs> 앞으로 더 성숙할 그런 나를 위한 향이랄까? 헉! 야, 이거 좀 세다.
뭐 우리 산 거?
아, 나 이거 한 잔 먹으면 <laughs>
너는 혀만 넣었다 빼.
어, 저기 골로 갈 것 같은데?
오, 향 좋네.
그치?
응.
원래 향초를 챙겨오려고 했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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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향초 키면 안 되지.
켜도 돼.
아, 돼?
상관없어.
불 날까 봐 무서운 거야.
키고 자지만 않으면 돼. 창문도 열어주고.
차라리 향수가 낫겠다 해가지고 어, 야, 나 이거 무서워.
뽕 소리 나긴 해.
아, 너무 무서워.
자기야, 빨리 해. 어.
아, 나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자기야.
약간 풍선 터트리는.
자기야, 저쪽으로 쏴. <laughs> 막 소리 안 난다. 어, 됐다. 오, 오. 잘했어. 고생했어, 자기야.
아, 나, 나 이제 다 했어. 할 일 다 했어.
자기야, 내가 그럼 한 잔. 두 잔.
꼴꼴꼴꼴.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그, 그만 줘, 그만 줘. 아, 이 정도만 해도 나는 거의 뭐 천국 간다고 <laughs> 생각하면 돼. 짠떼.
따.
음!
아, 좋다.
어우.
화면을
이게 뭐야?
하얀 층이었다? 여기, 여기 있었다, 좀.
어.
진짜 너무 짱 그거 같아. 크리스마스 같아.
크리스마스야. 한 달 남았어.
잠시만. <laughs> 자, 잠시만.
엄청 빨갛죠? 샴페인 반잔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진짜 얼굴이 너무 뜨거워. 한 템포 쉬어가는 의미에서 제가 매니큐어도 하나 갖고 왔거든요. holiday 시즌으로 나온 컬러. 여기 호텔에 좀 안 좋은 점이 조명이 빨갛고 어두워요. 저도 밝은 그런 호텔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어둡다라고 느껴질 거예요. 거의 느낌으로 바르고 있어, 그냥.
근데 여기 남친이랑 오면 무흐하고 좋을 것 같아.
<laughs> 아, 왜 그러냐고!
왜 이런 것도 정보지.
왜 끈적한 분위기가 잘 형성이 될 것 같아?
그럼.
<laughs> 왜 조명이 어두워서? 조명이 어두우면 보통 끈적한 거야?
그럼. 그럼. 약간 분위기 빨도 있지.
<laughs> 경험담이야?
아니, 아니. 이게 은근 약올르게 취하는 거 알아? 맴, 맴매줘 쉽게.
이놈이?
<laughs> 어.
<laughs> 이놈이 나를?
얕잡아 보네, 나를.
이놈이 나를 취하게 해?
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응.
작은데 매워. 뭔 느낌인지 알지?
작은 고추가 맵다.
약간 고추 같은 샴페인이다.
<laughs> 그거 뭐 없어? 설명서 이런 것도?
응. 아, 이게 펼쳐지네. 오, 순서대로 뜯어야 되나 봐. 오, 틀이 하나 더 있지? 또 있을 거야. <laughs>
어, 칠 번 두 개. 칠 번 두 개다.
오, 구 번이네. <laughs> 죽는다.
와우. 오! 좋아, 좋아.
다 부서지죠? <laughs> 아주 재미있는 조립이었습니다.
재미없.
어? <laughs> 자꾸 부서지죠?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보통은 이렇게 T자 모양으로 만들고 이렇게 돌리지 않나? 어. 그리고 여기를 잡, 어, 그렇지.
이렇게?
아...
자, 응아가 나오고.
여헐.
Rosy glance in my direction caught me. Whole body, whole intention. Cold day, no surprise. Can't stand to watch you follow his steely lawn chair eyes.
짠.
I know you're gone, but
So sorry, but I love you.
오빠 부른다. 뭐하냐고.
이리야! 아, 여기 좀 커플끼리 와야겠네.
그러니까 내가 말했지.
끈적끈적한데?
무릇한 분위기라 말했잖아, 내가.
이리야! 또 호텔 오면은 이 수건으로 머리 한번 둘러줘야지.
한번 불러봐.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원래 큰 걸로 해야 간지라고.
어때? 오드리 헵번 같아? 근데 자꾸 뒤로 넘어가. 에일리언인데 그냥?
그러니까 너무 크다고.
난 안 돼! 난 안 돼, 너무!
맞아.
태어나 까만 밤을.
말할래.
아깝다. 화장 지우기가 아까워.
맞아.
뭔가 더, 더 사진을 찍고 싶어, 여기는. 진짜. 어. 밤이 깊었으니까 씻어보도록 하죠. 쓱싹 쓱싹. 아우, 너무 매워. 물 색깔이 너무 예뻐. 근데 여기에 bath salt가 이미 구비가 되어 있네요. 사해소금. 저는 제가 챙겨온 게 있으니까 얘를 넣어주겠습니다. 스멜. 얘도 한번 넣어볼까요? 소금탕을 만들어 버리는 거지. 사해소금이라니까. 오, 좋아.
I'm not looking for a one night. You're not looking for a love life. Maybe we can have a good time. I don't want this shit to end.
아, 뭔 소리야 이거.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 요란한 욕조야. 저희가 바보같이 젓가락을 안 챙겨온 거예요. 혹시나 하고 프론트에 지금 전화를 했는데 지금 새벽 시간에 전화를 했는데 이렇게 아주 예쁜 젓가락을 가져다 주셨어요. 이 정도면 오 성급 가자. 여기가 사 성급이거든요.
가져와.
이 정도면은 오 성급 줘야 돼. 나나나나나.
지디랑 탑 둘 중에 골라야 돼. 하나 둘 셋 하면 외치기.
아니, 그러니까 그 기준이 딱 데뷔했을 때 아니면은 모든 사건이 일어나고 난
아니 사건 제외하고 사건 제외하고 그냥 둘만 봤을 때.
지디.
나도 지디.
더 이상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대성이랑 승리.
아!
왜?
아 어렵다 이거는. <laughs> 그 둘은 우리가 존재하지도 존재하는지도 모르는데 <laughs> 우리 둘이 이러고 있어.
모르지, 숨 쉬는지도 몰라. 우리만 고민해.
아 근데 그 둘은 좀 어렵다. 너, 너 골랐어?
아무 사건도 없어. 나?
너 골랐어? 어.
어, 난 진짜 골랐어.
하나 둘 셋. 대성.
어.
너 대성? 아, 너 자꾸 나 따라할래?
난 차라리 재밌는 사람이나.
나도! <laughs> 아직도 얼굴이 빨개. 아까 가져온 팩 있잖아요. 그것을 써보려고요. Fresh Rose Face Mask. 이럴 때 챙겨오기 너무 딱 좋은 사이즈예요. 수분 진정 및 촉촉 cooling 젤 타입의 데일리 마스크. 음! 그 프레쉬만의 장미 냄새가 난다. 좀 시원하네. 이런 팩을 좀 해주고 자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다음날 얼굴에 열 올라와가지고 생기는 뾰루지들이 동동동동 올라와요. 음, 아, 빅뱅 노래 오랜만에 들으니까 너무 좋다. 명곡이긴 명곡이야. 주옥같이 정말. 여기가 기가지니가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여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노래들 말고 기가지니가 알아서 틀어주는 노래들 중에서 진짜 예상치도 못했던 노래가 나올 때 있잖아요. <laughs> 그럴 때 새삼 되게 신나.
Looking for a one night. You're not looking for a love life. Maybe we can have a good time. I don't want this shit to end. You don't want it to begin. I'm not looking for a
Girl, they gon' leave in the morning. Next day, new place, you a tourist.
지니야,
Wish I stayed blind to the fact.
불 좀 꺼줘.
Blaming on the night and the jack when the fit all black. I ain't seen nothing wrong my action. They just want my reaction. Try to hold that shit for ransom. Stay chilly with a stone face. Shoot my shot like what's up, but I draw blanks. Go get it, I'm a gorilla. Got my set some gold chain.